안녕하세요, 봉알TV입니다. 여자들의 뇌는 좌반구하고 우반구를 이어주는 요 신경섬유가 남자보다 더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각 반구 내에서 남자들보다 더 긴 신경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얘기했을 때 남자들의 뇌보다는 여자들의 뇌가 더 잘 연결되어 있다고 말할 수가 있죠. 대신에 남자의 뇌 같은 경우에는 좌반구, 우반구가 서로 서로 방해가 되지 않도록 딱 칸막이를 제대로 딱 씌워놓은 것처럼 훨씬 더 잘 구별이 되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실제 뇌졸중 환자를 보게 되면 남자보다 여자가 더 쉽고 그리고 더 빠르게 회복한다라고 합니다. 뇌의 더 넓은 부분을 활용을 해가지고 손상된 기량을 더 빨리 회복을 시키는 겁니다. 다양한 연구 자료를 토대로 과학자들은 이러한 여자들의 뇌의 특성의 이유로 에스트로겐을 꼽고 있습니다. 엄마 몸 안에 있을 때부터 시작을 해서 성장을 하면서 옥시토신의 영향을 받고 그러면서 일생 동안 꾸준하게 유지가 되는 것이죠. 이러한 여자들의 뇌의 짜임새가 여자들의 육감에 관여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오감에서 오는 정보뿐만이 아니라 기억력과 인지 능력을 담당하는 중추에서 오는 그 신호, 그리고 그 신호를 따라서 오는 다양한 정보들을 수집할 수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것을 토대로 다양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심리학자들이 얘기하기를 일단 여자들이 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선적으로 더 많은 데이터를 수집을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들을 상당히 복잡한 패턴의 형태로 여기저기에 깔아두는 거예요. 그 다음 이것들을 어떻게 처리를 할까? 굉장히 다양한 방법들을 모색을 하는 겁니다. 간단히 말하면 똑같은 것을 두고 다양한 관점에서 해석을 하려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사냥 본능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냥 본능이라고 하는 것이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어요. 장점은 뭐니 뭐니 해도 자기가 딱 세워놓은 목표, 그것을 향해 돌진하는 추진력, 행동력, 이것이 사냥 본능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볼 수가 있죠. 하지만 단점의 경우에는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터널 비전이라고 하죠. 시야가 굉장히 좁아집니다. 그래서 목표로 열심히 달려가는 거는 좋은데 달려가는 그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곁가지 정보들이 있거든요. 그것을 싸그리 그냥 무시하는 그러한 단점이 남자들한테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자들은 이러한 사냥 본능을 가지고 있는 남자들과는 다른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리학자들이 말하는 거미줄식 사고방식이에요. 이게 뭐냐? 여자들은 일단 자기한테 정보라고 판단되는 것이 있으면 그것을 버리질 않습니다. 자신의 머릿속에 있는 지적인 네트워크, 거미줄이잖아요. 거미줄 여기저기에다가 일단 걸어놔요. 그런 다음에 그 거미줄 한가운데 딱 앉아가지고서는 그 정보를 가지고 이런 생각 저런 생각들을 해본다, 그 얘기입니다. 거미 같은 경우에는 자기가 배가 고플 때만 사냥하는 게 아니거든요. 일단 가능하면은 자신의 거미줄을 넓게 촘촘하게 펼쳐놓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뭐 10마리가 걸리든 100마리가 걸리든 걸리는 족족 버리는 게 아니고 다 몸으로 칭칭칭칭 거미줄로 감아가지고 대롱대롱 걸어놓죠. 그 다음에 나중에 필요할 때 가서 한 마리씩 두 마리씩 꺼내 먹는 겁니다. 이러한 거미의 습성과 여자의 사고방식이 비슷하다라고 해서 거미줄식 사고방식으로 불리는 거죠. 더군다나 여자들은 이러한 거미줄식 사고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경험할 수 있는 굉장히 다양한 애매모호함, 그런 것들을 더 잘 견딜 수 있는 저항력이 강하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신적인 유연성뿐만이 아니고 상상력에 굉장히 생생한 힘을 불어넣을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갖게 되는 거죠. 물론 이러한 뛰어난 상상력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여자의 정말 큰 단점일 수도 있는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자들 같은 경우는요, 남자들의 옷차림 그 하나만 가지고도 벌써 머릿속에서 별의별 상상을 다 합니다. 진짜 무슨 뭐 부모가 어떨 것이고, 어느 대학을 나왔을 것이고, 심지어 연봉이 얼마일 것이고, 그리고 저 사람과 결혼했을 때 결혼 생활이 어떨 것까지 그 순간 그 자리에서 싹 자신만의 상상의 날개를 펼친다, 그 얘기죠. 그래서 남자들이 이러한 거미줄식 사고방식을 가지고 있는 여자의 손아귀에서 벗어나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더욱이 거짓말하는 것은 훨씬 더 힘들죠. 왜냐하면 남자들이 은연중 흘린 거짓말들의 조그마한 부스러기들이 이미 여자들이 머릿속에 쳐놓은 거미줄에 따닥따닥 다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남자들의 거짓말 부스러기가 따닥따닥 붙어 있는 그 거미줄 한가운데서 이 자식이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까? 이러고 있는 겁니다. 여자의 육감은 단순한 육감이 아닙니다. 우리 이 지구인이 지구별에서 뛰어다닌 지 700만 년쯤 됐어요. 그런 엄청난 세월을 보내면서 진화한 여러 가지 진화 메커니즘 중에 하나입니다. 왜? 남자한테 속임수를 당하지 않기 위해서. 그래서 남자분들 거짓말 하려고 하지 마세요. 여자한테. 이미 다 알고 있을 겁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